자, 수학을 쉽게 가르치는 A 플러스 A 플러스입니다. 우리 어유 신선한 애들하고 <laughs> 수업을 하게 되네요. 오늘은 평균값 정리를 해볼 건데, 평균값 정리, 왜 이게 평균값 정리가 필요할까라는 것을 고민을 해보면 이 전단원에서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배웠어요. 접선이라는 것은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그때 우리는 접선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 곡선과 직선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파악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뭐 여러 점이 만난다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 점에서 만나는 점은 어디일 것인가 라는 걸 파악을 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배웠죠. 오늘은 평균값 정리하고 롤의 정리라는 것을 배워볼 건데, 롤의 정리가 확장이 되어서 평균값 정리가 된 겁니다. 프랑스 수학자 롤이라는, 미셸 롤이라는 수학자가 발견해낸 건데요. 어떤 개념이냐면 닫힌 구간, 여기 롤의 정리하고 평균값 정리를 좀 연장해서 여기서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우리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이용을 해서 찾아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떤 함수 fx를 그래프를 그리다 보니까 여기에 a가 존재하고 이와 똑같은 이 지점에 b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값이 fx, 이 함수 자체를 fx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요 값이 여기에서 a 값이 발생했는데 이 값이 fa가 되고 요 값이 똑같으니까 여기도 fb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fa하고 fb가 되겠죠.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점을 이용을 해서 fa하고 fb가 같은 이 점을 이용을 해서 평균 변화율을 구해보면 b-a분의 fb-fa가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거 값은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 0이 나오겠지. 자, 그런데 0이 나오는데 이 0이 f'c가, 즉 닫힌 구간 AB에서 이 fx가 미분 가능하고, 즉 부드럽고 매끄럽게 끊임없이 이어져 있다라고 하면, 즉 기울기가 0이 되게끔 하는 이 FA하고 FB가 같을 때 이야기야. 이 구간에서 기울기가 0이 되는 접선이 여기, 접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점을 C1이라고 하고 얘를 C2라고 한다면 이 C1, C2가 기울기가 0이 되게끔 하는 접점, 이해됐지? 그 접점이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한 개 이상은 존재하겠더라라는 것이 롤의 정리야. 근데 이 롤의 정리의 기본은 뭐냐면 기울기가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FB하고 FB가 같은 순간에, 이해됐지? 그 같은 순간이 나오는 지점 안에서 기울기가 0이 되는 값이 존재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역으로 또 이야기해보자면 기울기가 0이 되게끔 하는 지점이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한 군데 이상은 존재하겠더라라는 것이 롤의 정리입니다. 그러면 평균값 정리는 뭐냐면 이걸 확장된 거야. 그냥 확장된 건데 똑같은 건데 여기서 fx 이렇게 fx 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근데 롤의 정리의 기본은 뭐라고? FA하고 FB가 같을 때 이야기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있다라고 하고 이 점의 좌표를 B라고 하고 이 점의 좌표를 A라고 한다라고 하면 저기 잘 봐봐. 여기하고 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기울기를 구했어. 그러면 여기는 이제 FA하고 FB가 여기 이 부분이 FA가 되고 이 부분이 뭐가 돼요? FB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기울기를 구해보면 B-A하고 FB-FA가 되니까 어떤 기울기를 갖겠죠. 그 기울기를 갖게 만드는 이 C라는 점이 기울기가 미분계수가 그런 거잖아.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C라는 값이 여기 봐봐. 같은 값이 여기서는 어떻게 되겠어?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존재를 하잖아. 그러면 꼭 지금 선생님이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놨으니까 두 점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된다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됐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요? 한 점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한 점이. 그러면 선생님 연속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엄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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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맞습니다. 그때마다 여러 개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울기가 같아지는 지점이 반드시 누구하고 누구 사이? A하고 B 사이에 존재, 적어도 한 개 이상 존재하겠더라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롤의 정리는 FA하고 FB가 같아서 기울기가 0이 되게끔 만드는 지점이 닫힌 구간 AB 안에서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거고, 평균값 정리는 기울기가 어떤 기울기가 나올지 모르는데 기울기가 같게 만드는 지점이 FA, A하고 B 사이에 존재하겠더라라는 거야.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자, 여기 한번 봐볼게요. 지금 여기서 이 롤의 정리는 지금 여기는 롤의 정리고 여기는 평균값 정리를 해보기 위해서 R, M이라고 해봤어요. M이 평균이 되니까.
자, 여기 한번 봐볼까? 롤의 정리는 FA하고 FB가 같을 때 이야기야. 그러니까 뭐냐면 F1은 얼마가 되지? F1 집어넣어주니까 3 됩니까?
네.
4 빼기 1 되니까.
네.
그러면 F3은 얼마가 됩니까? 4, 3, 12, 3, 3, 9가 되니까 뭐가 돼요? 3 이렇게 되네.
예.
그러면 FA 빼기 FB가 뭐가 돼요? 0이 돼.
네.
그러면 F'C를 한번 찾아볼까요? F'C는 얼마가 되지? 4 빼기 2C 이렇게 되죠.
네.
이 값이 0이 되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C 값은 얼마가 돼?
2.
2가 되죠. 요거 이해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그래프에 1과 3이라는 구간 안에서 기울기가 0이 되게끔 만드는 지점이 뭐가 되겠다? 2라는 지점이 되겠다라는 이야기야.
예.
요거 이해되죠? 2라는 점에서 기울기가 0이 되는 접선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이런 의미 한마디로.
네.
보시는 분들 여기 잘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이해되시죠?
네.
자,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F-1 찾아보자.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얼마가 돼? 0 됩니까?
예.
이해됐지? F2는 얼마가 돼요? F2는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또 0 됩니까?
네.
오, F2 빼기 F-는 0 되네요? 그러면 F'C 한번 찾아볼까요? F'C. F'C 얼마가 돼요? 3 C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요.
네.
이 값이 0이 되게끔 하는 값은 어차피 뭐가 있어? 뿔마 1이 있다라는 거 보이죠?
예.
그런데 그 값은 어디에서? 마이너스 1과 2 사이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얼마가 돼야 돼? C는 1이 돼야 되겠죠.
네.
경계점에서는 여러분 그 접선이 안 찾아지니까 안 합니다.
네.
알겠지? 자, 여기 여러분 다시 한번 보자. 이 그래프 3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기울기가 0이 되는 접선이 어디서 발생한다? 1이라는 점에서 찾아낼 수 있겠다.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낼 수 있겠더라라는 겁니다.
예.
요거 이해되지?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요것을 만족시키는 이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뭐 구간이 이렇게 있더래. 그래가지고 그 점 C점 찾아보고 A는 무엇인가 라는 거야 지금. 요거 이해돼요?
네.
그러면 이게 롤의 정리를 만족하려면 뭐가 돼야 된다고? FA하고 FB가 같아야 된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를 집어넣은 식과 A를 집어넣은 식이 어찌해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되겠죠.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3, 여기 제곱 맞죠? 3분의 1 A제곱 마이너스 A를 집어넣었다라고 해볼게. 마이너스 플러스 3A 플러스 2하고 3분의 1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A 플러스 2하고 같아야 된다 이 말이지.
네.
그러면 양쪽에서 얘하고 얘는 사라져버리고 얘하고 얘도 사라져버리네. 그러면 당연히 A는 얼마가 된다 이 말이야. 선생님 연산 잘, 이거 숫자 맞습니까 선생님? 페이지 봐봐. 문자가 다 사라져버리면 안 되는데.
저기 100페이지에 있는 것에서 3분의 1 A의 문제를 좀 덜 썼다. 3분의 1 A의 세제곱. 선생님 3분의 1 A 세제곱. 여기가 뭐 있지? 가운데가 또 있잖아.
X 제곱.
플러스 x제곱입니까?
예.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네요.
마이너스 3x.
아우, 문자를 잘못 써가지고. 자, 이게 다시 이게 A가 0 나오면 안 되는데. 자, 한번 보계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분의 1 A의 세제곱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2하고 A 집어넣어주면 3분의 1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뭐가 되지? 마이너스 3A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얘하고 얘 사라지고요. 얘하고 얘 사라집니까?
네.
오케이. 그러면 요거 이쪽으로 넘겨버릴까 차라리? 그럼 뭐가 되겠어? 3분의 2a 세제곱 요것도 이렇게 넘어간다면 마이너스 6a 이렇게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됐나요? 잘 봐. 이렇게. 그래서 0이 됐다. 어차피 a는 0 아니겠죠? 0에서 0까지가 되면. 그러니까 a를 어때요? 없애버릴게.
네.
그 다음에 3을 다 곱했다라고 2로 약분했다라고 하면 3분의 2 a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릴까? 여기는 3a, 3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겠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9는 0이 되네요. 그러면 a는 뭐가 돼? 뿔마 3이 되겠지. 플러스 3이면 이해됐지? 구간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에도 구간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a는 결론적으로 얼마가 돼? A는 일단은 뭐가 된다? 3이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지?
네.
자, a가 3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3에 마이너스 3에서 3까지야. 어찌됐거나. 그렇지. 그러면 그 순간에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된다고? 0이 돼야 된다고.
네.
여기까지 됐지?
네.
0 돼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 미분해줬다고 하면 여기 뭐가 되겠어? F'C는
X제곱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나요?
더하기 2. 네.
C까지 집어넣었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인수분해 해줬다면 어떻게 되겠어? C 플러스 3, C 마이너스 1은 0 되고 C는 마이너스 3과 C는 1 나오죠.
C 마이너스. 예.
당연히 뭐가 돼야 되겠어? C는 1 돼야 되겠죠?
1.
오케이.
네.
받아들이겠지? 연산 여기도 좀 밑에 많이 나왔었는데 어렵지는 않죠? 자, 여기 봐보자. 다음도 마찬가지야. 여기는 이제 그 평균값 정리거든요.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는 FA하고 FB가 달라야지 기울기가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도 여기 연산 찾아보면 F-1이 2라고 여러분 나와요. 여기서 집어넣어서 F2는 6이라는 거 선생님이 미리 찾아놨어. 계산하고 있으면 또 시간 걸리니까. 그러면 여기서 평균 변화를 찾아보면 2에서 얘 빼준 거니까 1 빼기 빼기 1 6 빼기 2가 되니까 얼마가 돼요? 2분의 4가 되네?
네.
그럼 얼마가 돼?
음.
2가 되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2가 되는 지점이 여기서 F'C를 말한다 이 말이야.
네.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요? 미분했으니까 6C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C가 얼마가 나와? 0이 나오죠.
네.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뭔 말이야? 요 그래프가 있는데 요 구간에서 기울기가 2가 되게끔 하는 지점이 어디이더라? 0이라는 지점이더라 이런 의미야. 0이라는 점에서 기울기가 2인 접선을 만들어낼 수 있겠더라 라는 이야기야. 또 역으로 이야기하자면.
네.
오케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또 집어넣어 봤더니 F0가 얼마냐면 F0가 0고 F3이 33이 나온대. 그래서 평균 변화를 찾아보면 3 빼기 0, F3 빼기 F0가 3분의 33이 돼서 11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기울기가 11이 되게끔 하는 지점이 뭐가 되겠더라? F'C 한번 찾아볼까? F' 여기 넘어가지 말고 여기를 해보자. 뭐가 돼요? 2C 더하기 2가 됩니까?
2x 아, 2c. 예.
2C 더하기 2가 2가 되, 오, 그러면 어떻게 되지? 넘어가니까 2C는 9가 됩니까? 또 여기 연산 혹시 잘못한 거 아니야? 맞나요?
네, 근데 3이 들어간,
여기 세제곱 아니야? 세제곱?
세제곱이에요.
여기 세제곱이죠. 아유, 선생님 시력이 안 좋아서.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다시 찾아보면 3C의 제곱이 되잖아.
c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러면 딱 넘어가면 C가 얼마가 돼? 뿔마 3이 나오겠지.
네.
여기까지 해야 돼, 안 돼?
네.
여기까지 맞습니까?
네.
아니까 요렇게 이렇게 넘어가니까
네, 맞아요.
맞,
뿔마 4, 뿔 루트 3. 아니, 요거 아닌가?
아, 맞아요.
요거 요렇게 되니까 루트 3, 풀마 루트 3이지.
아, 루트 3, 풀마 루트 3. 예.
여기까지 됐어?
예.
뿔마 루트 3이 되는데 뭐가 돼요? 어디 지점 찾아야 되겠어? 0하고 3 사이가 돼야 되니까 루트
루트 3.
3.
3이라는 거. 즉 x가 루트 c가 루트 3, 즉 루트 3이라는 점에서 뭐가 발생한다. 기울기가 몇이 되는 30, 아니 기울기가 11이 되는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네.
요거 이해되지?
네.
네.
자, 그 다음 밑에도 봐볼까? 여기도 그냥 계속 해보는 거야. F2는 마이너스 1이고 F4는 얼마가 되더래? 3이 되더래. 그러니까 어때요? 4 빼기 2 찾아버리고 F4 빼기 F2를 찾아보니까 기울기가 얼마가 되냐면 2분의 얼마가 됩니까? 얘가 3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4가 됩니까?
네.
얘에서 얘 빼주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얼마가 나와? 2가 나온다 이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찾아보면 F'C가 F'C 찾아보자. 혹시 맞나요? 또 2C 마이너스 4 가 2가 돼야 된대. 그러니까 C는 얼마?
3.
3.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이 3이라는 지점에 이 3이 또 어때요? 반드시 이 구간 안에 들어있는 걸 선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네.
알겠지? 다른 값을 선정하면 안 돼. 자, 평균값 정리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게끔 하는 접선이 그 구간 안에 반드시 존재하겠더라라는 이야기야. 그 지점을 또 찾아낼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네.
이해되지?
네.
자, 똑같은 거. 여기는 C가 몇 개 나오냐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F1 한번 찾아보자. F0는 얼마가 되냐면 0는 1이 되고 F3이 또 1 된대. 오케이?
네.
그러면 F3이 1 되고 이렇게 되면 여기서 2에서 2 빼면 얼마가 돼? 기울기가 뭐가 되지? 0 되네?
네.
요거 이해돼요?
네.
3 빼기 0에서 1 빼기 1 되니까 0 되네. 기울기가 0이 되게끔 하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뭐가 돼? 미분해주면 C 제곱 마이너스 2C 이렇게 되겠습니까?
예.
네.
그러면 여기서 찾아보면 C 값이 뭐하고 뭐가 보이죠? 인수분해 보니까 C는
0하고
2요.
0과 2 이렇게 되겠습니까?
2.
네.
예.
경계점에서는 안 되니까 뭐가 되겠어?
2.
2. 그래서 몇 개? 한 개 구해지겠다 이런 의미지. 오케이?
네.
네.
자, 여기도 굳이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2하고 a 사이에 뭐가 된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지점에서 어때요? 접선의 기울기 이런 평균 변화율을 만족하는 C값이 존재하겠더라 이런 의미야.
네.
그러면 여기 한번 봐볼까? C를 이미 제공해줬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그러면 여기 F'C 한번 찾아보자. F'C를 찾아보면 4, C 마이너스 4가 되죠.
C. 네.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어주면 얼마가 돼? 여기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 됩니까?
6.
네.
마이너스 6이 되나요? 그러면 C라는 점에서 기울기가 얼마가 되더라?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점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6이 되더라 이 말이야.
마이너스. 네.
네.
그러면 기울기 찾아내려면 어찌해야 되겠어? A 빼기 봐봐. A 빼기 빼기 2에서 FA 빼기 F 마이너스 2 해가지고 이 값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 돼야 된다 이 말이지.
네.
그 A를 찾아내라 이 말이겠죠?
네.
이 정도는 연산 안 해도 되겠죠? 자, 다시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를 할게요. 롤의 정리는 뭐가 반드시 만족해야 돼? FA하고 FB가 같아져서 기울기가 0이 되는 지점이 닫힌 구간 AB에서 존재하겠다라는 것이고, 평균 변화율은 아니 평균값 정리는 말 그대로 그 기울기가 같게끔 만들어지는 지점, 그러니까 지점이 A하고 B 사이에 존재, 적어도 한 개 이상 존재한다라는 거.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그 지점도 찾아낼 수 있고 접방도 찾아낼 수 있고 그 지점이 찾아지게 되면 어때요? 이게 접선의 방정식도 만들어낼 수 있겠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그런 접선을 만들어낼 수 있겠더라, 찾아낼 수 있겠더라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자, 일단은 끝까지 여러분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보셨으면 좋겠는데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네요. 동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 끝! <laughs> 끝하겠습니다.